삼월 십일 월요일, 자, 현재 시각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어, 아직 주로에 불은 안 켜져 있는데, 자, 이제 뭐 겨울 다 간 것 같아요. 뭐 좀 하나도 안 추운데, 자, 아무튼, 어, 금주 경마도 열심히 또 준비를 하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여섯 시인데 오늘은 조명이 늦게 켜졌네요. 주로에 불이 하나둘씩 켜지고 있습니다. 삼월 십일 월요조교 힘차게 출발합니다. 십육 조 신조죠 양영남 마방의 프로칸설과 함께 월요조교 시작했습니다. 토마스 조교사가 오랜만에 여기까지 왔네요. 아라카상 교원 난지마대 조교
今日ははちじで終わりです。
하치지? 오케이. 이제는 봄이다. 월요 새벽 조교가 거의 마무리가 또 돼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봄이 온 것 같아요. 안 춥습니다. <laughs> 자, 이제는 이제 조교 보기도 상당히 수월할 것 같은데, 음, 지금 또 삼월 이제 지금 삼 주차 경마인데요. 뭐 이렇게 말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오늘도. 자, 아, 지금 또 저희가 또 열심히 촬영한 마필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팔 조의 삼두병합인데요. 자, 저 안쪽에 모토모토, 뭐 능력마기는 한데, 어, 몸이 많이 불어서 재검을 치렀고요. 음, 아직까지 확 그렇게, 에, 조교 강도를 올려주지는 않고 있어요. 자, 외곽의 챔프소니는 거리 늘려나옵니다. 뭐 극복 가능할 걸로 봐요. 자, 어제는 펜스에 대고 채찍을 아주 강하게 쓰면서 훈련을 했고, 자, 오늘은 채찍 없이 독려만 좀 해주면서 스포로 타고 있어요. 판타스틱 월드 어제보다는 좀 더 또 컨디션이 좀 올라온 느낌은 들어요. 천이백은 모르는 마필이에요. 자, 이번에 승급전 나서는 일 조 빅 뮤지컬 스타입니다. 자, 저 마필은 코너에서 저렇게, 어, 머리를 좀 들면서 뇌사하는 게 저게 문제인데, 말 자체가 갖고 있는 힘은 아주 대단합니다. 그래서 어, 기수가 실전에서 뭐 제어만 좀 잘하면 직선에선 뛰어줄 마필이에요. 자, 우리 다나카상이 지난주, 아, 성적이 아주 좋았습니다. 자, 이번 주도 간바테 구다사이고요. 자, 지금 십사 조의 신마 오 판타스틱을 정말 지금 잘 만들고 있습니다. 역시 스피드가 좋은 모습인데, 어, 일단 데뷔전부터 충분히, 어, 기대치가 높은 마필로 판단이 됩니다.
팔 조 글로리 선샤인인데요. 어, 지난번에 어쨌든 뭐 조금, 어, 변화가 와서 자, 저희가 지금 카메라로 추적을 하고 있는데, 아, 안 나가요. <laughs> 음, 훈련은 안 나갑니다. 어, 일단 뭐 보폭은 괜찮아 보이는데, 뭐 부하를 주는 훈련인데, 아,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역시 좀 힘이 덜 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브라이트 마리는 뭐 늘 훈련 때는 양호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편성 조건만 좀 따져보면 되겠고, 외곽의 벨로시랩터 참 지금 열심히 예, 이번에 좀 돌리고 있는데, 어, 거리 늘려서 앞말 천육백에 나갑니다. 부진마 경주기 때문에 혹시나 정말 조금 모르겠어요. 직전 외곽이 절대적으로, 어, 유리했던 날 또 운 좋게 외곽 번호까지 받고, 어, 상당히 선전했던 다나카 기수의 구글카인데요. 자, 이번에도, 어, 역시 또 다나카 기수가, 아, 기승 예정입니다. 자, 지금 뭐 굉장히, 예, 파워풀한, 자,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충분히 연투를 기대할 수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안쪽엔 플라잉 더 칸, 바깥엔 플라잉 레이스인데요. 자, 먼저 저 안쪽에 플라잉 더 칸 좌급으로 가고 있는데 다리를 좀 높게 쓰고 있죠. 안쪽으로 좀 기대려는 것을 관리사분이 좀 제어를 하고 있는데 더, 더 좋아진 게 없어요. 승급전은 좀 약해 보이고, 반대로 외곽의 플라잉 더 칸은 상당히 지난번보다 더 활기가 좋아 보입니다. 더 뛸 것 같아요. 저 안쪽에 스투카는 채찍을 대면 아직까지 말이 꼬리질을 해요. 망아지티를 좀 못 벗었고 목쓰임도 조금 아직은 뻣뻣합니다. 저 외곽의 대기리오로는 뭐 말이 작다는 것 빼고는 참 열심히 뛰어주는 마필인데, 음, 조건이 이 마필은 관건이 되겠습니다. 구조 바벨모모입니다. 지난번에는 앞에 조금 더 서둘러 붙었다가, 어, 뒤가 그만큼 좀 안 나왔는데 뭐 아주 열심히 또 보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나아질 걸로 봅니다. 자, 안쪽엔 상하이 썬더, 그리고 바깥엔 끝판 여걸인데요. 자, 안쪽에 상하이 썬더 조금 기대네요. 어, 아까 소개해드렸던 구글카와 같은 경주를 뛰는데, 음, 아주 특별하게 더 좋아진 건 없는 것 같고요. 자, 끝판 여걸은 지금 채찍발 딱 먹어줍니다. 자, 끝판 여걸은 확실히 최근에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닥터 카라는 뭐 특별히 변화가 없고, 저 외곽에 닥터 케인이 자, 이번에 앞말 천육백 거리를 확 늘려서 나옵니다. 매번 뭐 천이백만 뛰었던 마필인데, 음, 이 닥터 케인이 좀 주의가 되는 마필이에요. 거리를 늘렸는데 분명히 노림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조 불의 평화입니다. 어, 이 마필은 최근 들어서 훈련 때 모습은 확실히 좋아진 건 맞아요. 그런데 이제 실전 능력 발휘가 정말 편하게 선행을 가야 되거든요. 뭐 견제도 없이. 자, 근데 그런 조건을 과연 받을 수 있을지 뭐 편성을 좀 보고 판단을 해야겠죠. 자, 오늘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삼 조의 두 마리입니다. 안쪽엔 마통령, 멀로 기수가 만지고 있고요. 바깥엔 브리도 미라클인데, 일단 저 안쪽에 마통령은 뭐 훈련 때 그렇게 많이 뛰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뭐 지금 봤을 때 뭐 전혀 상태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예, 보여준 능력만큼 판단을 하면 되겠고, 저 외곽에 브리도 미라클이 재미있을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유광희 기수가 타고 꼴등했는데 이거 대변신 나올 수도 있어요. 이번에 새벽에 출동하는 직업이라 계절의 변화를 어, 빨리 느낍니다. 어, 확실히 해가 어, 요즘은 아주 일찍 떠요. 자, 그리고 어, 이제 이 두꺼운 패딩도 서서히 벗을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삼월의 삼 주차 경마도 열심히 잘 준비하겠습니다. 간만에 구호 한번 외치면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중만이 살 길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